KT 좌완 투수 함덕주 영입으로 불펜 강화 추진. KT가 한국 시리즈에서 좌타자가 많은 LG 상대로 좌완 불펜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으며 FA 시장에서 좌완 투수 함덕주를 영입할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2024년 FA 자격 선수 명단에는 총 34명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중에서 B등급에 속하는 함덕주는 KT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함덕주는 좌완 투수로서 한국 시리즈에서 LG 상대로 뛰어난 역할을 하며 4개의 우승 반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함덕주는 부상에 적지 않이 시달려왔으며 KT는 좌완 투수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함덕주를 영입하여 투수진을 강화하고 향후 시즌을 준비하려는 의향이 있습니다. KT 감독은 저기 LG 안 쓰는 왼손 투수를 우리에게 한 명만 줬으면 좋겠다. 왼손 투수 한 명이 절실하다라고 밝혀 부족한 좌완 투수를 보강하고자 합니다. 내년 시즌에도 KT의 좌투수 전망은 밝지 않아 보이며 함덕주의 영입이 KT 불펜진을 강화하는 좋은 방안으로 보입니다. 한편 2024년 FA 자격 선수는 공시 후 2일 이내인 11월 17일까지 FA 권리 행사 승인을 신청해야 하며 KBO는 신청 마감 다음 날인 11월 18일 FA 권리를 행사한 선수들을 FA 승인 선수로 공시할 예정입니다. FA 승인 선수는 11월 19일부터 모든 구단과 선수 계약을 위한 교섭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